자, 볼게요. 나요. 유리함수예요. 나 점근선의 교점이요. 점근선의 교점 자체는 마이너스 1, 나 1창의 계수비니까 뭐가 되는 거죠? 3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미지를 잡아볼게요. 이런 거지. 싹 싹. 점근선을 그려줄게. 나요. x는 마이너스 1. 나요. y는 3. 그런데 이 그래프가 몇 사분면? 4사분면. 색칠하는 여기를 지나야 된다. 반드시. 그러면 이 그래프의 개형은 둘 중 하나인데 절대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한다면 절대로 얘를 지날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 자체는 일단 쇼로로로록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려져야 하고, 그리고 나서 호로로로록 요렇게 그려지게 된다고 하더라도 4사분면을 지날 수가 없다. 원점을 지나게 이렇게 그려져도 4사분면을 지날 수가 없고, 이렇게 그려질 때만 뭐를 4사분면을 지날 수 있다. 점근선의 교점으로부터 멀어진다라는 것은 괜찮습니까? 분자의 값이 점점 절대값의 값이 커진다라는 걸 의미하고, 그치? 그러면 이 경우라고 한다면 y절편이 양수면 x절편은 지금 음수가 되는 상황이고, 이 경우라고 한다면 원점을 지나는 상황, 이 경우라고 한다면 x절편은 양수, y절편은 음수인 상황이구나. 그치? 근데 내가 말하는 상황은 바로 이런 상황이니 우리는 요런 점들을 무슨 점이라고 부른다? 스페셜 점이라고 부른다. 왜? X축과 Y축과의 교점. 그치? 그러면 아, 선생님 나는 문제를 Y절편을 이용해서 풀고 싶어요. 괜찮습니까? 이런 상황 안 돼요. 이런 상황 안 돼요. 이 상황을 나는 바래요. 괜찮습니까? 그 말은 나요. Y축과의 교점, 즉 Y절편인 F0, 그치? F0의 값은요 뭐가 되는 거죠? K-10이 될 텐데 괜찮습니까? 이 값이 뭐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지? 음수, 즉 0보다 작아야 됩니다. 예, 좋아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K의 값은 뭐보다 작아야 되고 10보다 작아야 되고, 그쵸? 근데 나한테 원하는 것은 뭐? 자연수 K의 개수니까 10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다? 9개요. 네, 요렇게 여러분들 말씀해 주시면 되겠네요.